안녕하세요, 덕후아재 레이지입니다. 저의 블랙프라이데이 마지막 템이 도착을 했습니다. 그것은 바로 모먼트사의 아이폰 XS 케이스랑 와이드 렌즈입니다. 개인적으로 지금 한 달 반 만에 도착해서 반갑기도 하지만 좀 빡치는 상품이기도 합니다. 중간에 마음고생을 해가지고. 아무튼 오늘은 그래서 이걸 같이 언박싱을 해보고 또 제가 사진 찍은 것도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모먼트 포토 케이스고요. 이게 렌즈입니다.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스가 굉장히 고급지네요. 오씨, 왜 안 빠져? 오우. 뭐 이런 식으로 약간의 설명서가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 모먼트라고 써있고 여기 나무결로 되게 돼 있는데 되게 고급집니다. 이 외관은 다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고, 안에도 되게 이게 무슨 재질인지 모르겠는데 아이폰 XS가 상처가 나지 않을 것 같은 되게 부드러운 게 있어요. 되게 부드럽다. 전반적으로 빌드 퀄리티 되게 훌륭합니다. 그 다음에 렌즈, 여기 매뉴얼이 있고 그림으로 된 설명서 있고요. 그 다음에 렌즈가 있고, 렌즈가 엄청 무겁네요. 상당히 무겁습니다. 그 다음에 렌즈 주머니랑 커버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라이노 쉴드랑 다른 점은 라이노 쉴드는 요 뒷 백 커버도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긴 없네. 이거는 이제 18mm 광각 렌즈입니다. 와이드 렌즈. 자, 아이폰에 넣어볼게요. 위로부터 넣고, 어우, 딱 맞습니다. 일단 되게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. 그립감이 되게 좋고, 라이노 쉴드랑 비교해서 보호력도 떨어지는 것 같지 않습니다. 되게 이 범퍼 부분이 굉장히 두꺼워요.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 무광으로 처리됐고, 이 나무 결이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듭니다. 그러면 얘를 체결해 볼게요. 얘는 특이하게도 여기 이렇게 점선이 있어서 이거에 따라서 딱 끼면 됩니다.
여기도 점선이 있구나. 여기 점선이랑 이 점선이랑 정렬을 시키면 돼요. 점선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가지고 딱 끼우고 나서 보면 상당히 <laughs> 멋지고 쿨한데 되게 무겁습니다. 일단은 되게 무겁고요. 지금 이거는 라이노 쉴드 렌즈입니다. 이 렌즈랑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두 개를 딱 보면은 크기가 이 모먼트 렌즈가 월등히 커요. 거의 두 배? 두 배는 아니더라도 이 렌즈의 굴곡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이게 월등히 큽니다. 그리고 라이노 쉴드는 이 안에 매크로 렌즈랑 광각 렌즈가 합쳐져 있는 거잖아요. 두 개잖아요, 이게. 근데 요거는 단 렌즈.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모먼트 렌즈가 더 화질이 좋아야 됩니다. 단 렌즈니까. 무게는 이게 훨씬 무겁습니다. 이게 모먼트가. 얘는 더 가볍고. 그러면 이걸 한번 체결해 볼게요. 참고로 라이노 쉴드는 되지가 않았어요. 이것도 되지가 않네요. 오즈모 포켓을 체결해 보려고 그랬는데 이 두께 때문에 오즈모 포켓이 되지가 않습니다. 라이노 쉴드랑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 오즈모 포켓 이 길이가 조금 두꺼운 범퍼들한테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참 아쉽네. 굉장히 간략하게 지금 언박싱을 했는데 나가서 사진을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.
Yo te traigo esta bomba puertorriqueña. Yo te la traigo de Cupey, de Vega Baja y de Santurce, de toda parte de Puerto Rico. Esta bomba yo la dedico a toda mi gente de Puerto Rico, a la familia Fontanet, allá en Cupey Alto y los Mejía en Vega Baja. ¡Que gocen! ¡Sí! Bomba, bomba, para siempre. Bomba, bomba está presente. Aquí lo canta mi gente. Bomba, bomba, para siempre. Baila, baila y goza. Mi bomba puertorriqueña. Bomba, bomba. Bomba, bomba. Bomba, bomba. Bomba, bomba.
Bomba, bomba, para siempre.
지금까지 이 모먼트 렌즈랑 모먼트 케이스를 테스트를 해봤는데, 그 전에 제가 라이노 쉴드 케이스랑 라이노 쉴드 렌즈를 한 달 정도 쓰고 있었잖아요. 이거랑 좀 비교를 해보자면 라이노 쉴드는 좀 더 보호력이 강합니다. 제가 보기엔 그래요. 이것도 보호력이 좋지만 NS 모드 케이스가 방어력은 좀 더 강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느낌, 이 그립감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보기에는 이 모먼트 케이스가 더 위입니다. 이게 무광으로 되게 처리돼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나뭇결 느낌이라든가 이 그립감 이런 것들이 훨씬 좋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모먼트 케이스가 케이스 느낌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렌즈는 이 라이노 쉴드랑 비교해서 보면은 이론적으로 얘가 더 좋아야 돼요. 단렌즈니까. 얘는 매크로 플러스 광각 렌즈고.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제가 눈이 되게 예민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둘 다 좋다고 느꼈습니다. 근데 이게 더 크고 무거우니까 저는 조금 더 이게 가볍고 매크로도 있고 그래서 좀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케이스는 모먼트가 더 점수가 높고 렌즈는 이게 더 높은 거예요. 저는 간략히 결론을 말씀드리면 둘 다 좋은 렌즈고 케이스 둘 다 너무 좋다. 디자인 마음에 드는 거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 이 D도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고 이 나무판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고급지고요. <clears throat> 아니, 다시 할까? 다시. 보호력 같은 경우는 느낌은 그렇고, 아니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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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같은 사진을 찍는다거나 그렇게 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거 왜 이래?